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아, 아니, 또
출근길, 예, 출근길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깡만세 많이 사랑해 주시고 먹고 그럼 사소한 거 그럼요.
작은 쌤 작은 곳에서 즐거운 거 한번 해주세요. 한번 해주세요, 쌤.
제가 여러분 미는 게 요즘 하나 있어요. 뭐냐면 그쵸.
이렇게 손동작 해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지금 신호 걸렸으니까 작은 것에 감사합시다.
네. 네.
여러분 계속 보여드릴게요.
네.
메이야? 헤이, 요즘 센 언니 아주 멋진 언니들이 참 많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아주 멋진 우리 박언니 한번 준비했거든요. 줄거리 나와라. 아, 아까 살짝 버벅거렸는데 어때요?
잘했는데요?
한번 해보세요.
또는 걔 없나? 무슨 개 없니 걔 또?
치와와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치와와 어떻게? 네? <laughs> 이제
치와와 귀여워.
치와와가 이렇게 하잖아.
아, 뭐 어떻게?
어, 괜찮은데요? 어, 괜찮은데요?
저거 다 좋대.
개, 개, 개의 울음소리를 잘 묘사하시.
어, 이거 좋은데?
좋아요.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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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어, 자, 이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laughs> 지금 우리 조성모 너무 진돗개. 자, 여러분 오늘은 두 가지 드릴게요. 여러분 안녕. 네.
오케이.
괜찮으셨어요?
입니다.
개, 개의 울음소리를
봐봐, 멋있죠?
멋있죠?
재미없다고. 어.
어, 멋있죠? 조이서 끌어당겨.
멋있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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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봐봐. 저희 박언니 멋있죠?
박언니 멋있, 어잉? <laughs> 다시, 다시. 아니, 어, 멋에서 멋있죠?
멋에서 나가. 멋있죠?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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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희 박언니 멋있죠에서는요. 독서신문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케이.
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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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이다 큰일이다 그래.
큰일이다, 큰일이다, 큰일, 큰일이다, 큰일.
이게 오히려 이런 게서 더 어려워요.
어, 어.
편하게 편하게.
음, 알겠습니다.
그래 편하게 막 바꿔.
얼마나 하는데?
해볼게요.
해볼래?
네.
엔지니어 괜찮아 편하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네. 춘향이 이몽룡을 계획적으로 유혹하거나 혹은 사, 사또의 수청을 거부, 아.
이야이야오.
아, 잠깐만, 화나. 잠깐만, 신분상설 목적으로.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이게 어려워 전문 용어야.
아, 와, 잠깐만, 잠깐만.
어.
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번 더, 한 번 더.
한 번 한 번 더.
수청이라는 단어가
와, 나 지금 이거, 이거에
수청.
어, 수청
지금 얽매였어. 블랙홀 빠졌어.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자 릴렉스.
임, 춘향. 네, 판소리로는 지금 춘향전과 심청전을 함께 준비했는데요. 정절을 지켜 신분 상승을 하고 싶어하는 것은 전.
괜찮아요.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네, 저희가 판소리로는 지금 춘향전과 심청전을 준비했는데요. 어, 수,
수청 수청. 남일 같지 않아.
어,
본인의 미래라며.
어,
<laughs> 선생님 엔칸토 얘기하다가 뭐
야 그냥 편하게 그냥.
아, 나,
약간 버벅거려도 괜찮아 여기서는. 왜 발표 중이잖아.
음.
네가 아주 이렇게 쫙 할 수 없어.
저희가 판소리로는 지금 춘향전과 심청전을 함께 가져왔는데요. 전통적인 여성상을 보여주기도 하죠.
네. 아,
오케이.
아, 드디어 했다, 드디어.
가네. 보릿고개 하나 넘었다.
어우 수고.
청구영언, 청구영언, 청구영언.
네.
<laughs> 청구영언은 조선시대의 평민각의 김천댁이 향상되었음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네, 그 다음.
오케이.
다행이다.
자, 이건 중요하잖아. 이제 마지막.
자기 거만 봐.
어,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은 다.
저 쌤, 쌤.
지금 효석이는 지금 관심사가 아니야.
맞아.
왜냐면 차라리
저도 쌤 대사 몰라요.
앵카토 하고 있어, 지금.
그러니까
우리 둘 다 하나 몰라.
자기 거 틀리지 말고.
해볼게요. 네, 조선 후기의 문학 속 여성상은 어, 결론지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갔어요, 다?
응.
다 됐어요?
응, 응, 다, 다, 와, 어, 안, 안 가도 돼요.
한 번도 안 가도 돼요?
딱, 딱,
안 해도 돼요?
아, 아,
어, 정확하게 갔어요.
불안하지?
어.
쌤이 이제 다음은 하면 내 거 내리면
네.
내가 야자수 머리 했는 거? 어, 알지?
했었어요.
그거 어떻게 그, 아니 고무줄로 되더라니까 그 머리가.
했었어요?
근데 지금 머리숱이 많이 줄어서 될지 모르겠어.
그냥 그거 휴- 휴지심으로 할 수 있어요.
아 왜냐면 이게 왜 이렇게 기냐?
대신 센 건 그래도 좀 친숙한 내용이라.
이번엔 현대적 시각으로 해석한 박씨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우리 박씨전을 가만히 생각해보면 에
잠깐만요. 아, 이거 어떻게 나와야 되노?
눕혀
진짜 안 헤어지죠, 쌤.
왜 이러 마이카노? 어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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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진짜 안 헤어지죠.
어, 미치겠어. 이번엔 현대적으로 해석한 박씨전 독서신문 발표하겠습니다. 자, 센 언니 그리고 강호장 이번엔 영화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쌤 뒷머리 한 번만 이렇게 쓱 넘겨주세요.
Good. 음.
보통 남성 영웅 참 많습니다. 우리 아이언맨이라든지 아니면 스파이더맨 그쵸? 이후에 홍결전이라든지 이충풍전에서도 나오니까 함께 참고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네요.
예?
음.
다
나?
확실히
들어갔어요.
오.
어, 미치겠어. 네가 넘길래 그러면?
아, 네.
세 번째 해야 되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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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어, 이게, 이게 너무 취약해.
응, 응. 네, 마지막으로 외모 지상주의인 관점에서 본 박씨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좀 재밌는 NG 영상이어야 되는데 저 너무 완전한 실수 영상이라 갖고.
아, 왜냐면 오늘 어려워. 음, 맞아, 맞아.
괜찮아요.
외모가 다가 아니여. 막 근데 밑에 보면.
음, 네.
자, 이번 미녀와 Beauty and the Beast.
영화 민호야.
이와 비슷한 작품을 여러 개 한번 가져봤습니다. 우선 미녀와 야수 여러분 아시죠?
네, 살펴볼 두 번째 작품은 바로 뮤지컬 헤어스프레이입니다. 네, 발표는 이상입니다.
다 된 거죠?
네.
네.
예.
아싸라비아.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요.
외모가 다가 아니여. 약간 말 좀 바꿔도 되니까 일소가 너무 부담 갖지 말고.
네, 저 상황극은 이제 하나도 안 부담스러워요.
그, 그, 효, 어, 효리도 산 좀 좀 둘러보면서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산을 이렇게 봐봐. 어.
카메라 안 보는 거죠?
어, 좋다.
예, 예, 산 좀 둘러보시고.
아유, 과찬일세. 자네 성품이야 얼마나 올곧고 정직한가.
자네 닮아 영특하면 그만일세.
그런가.
잘 부탁하네.
Good.
쌤 웃을 때 NG 안 나게 하려고 일부러 자연스러운 척.
너무 웃는 게 뭔가 한, 한같이 너무
아, 절대 웃음 안 터질라고.
느꼈어, 느꼈어. 내가 왜냐면 약간 눈으로 좀 쌌거든. 여기서 내지르면 안 되잖아. 웃어, 웃어.
아니 너무 한.
Beauty and The beast. 용골대 용골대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어, 상황극 사 제일 중요한 거. 또 머리 묶어야 되나요? 아, 나 뒤구만.
한 번만 더 해줘요.
약간
용골대 너 왜야? 한번 맛볼 테냐? 미미미미미미 미치고 싶어. 나 하나 찍어. 사진이야.
어 애들 막 무서워 우는 거 아니야 엘리야 애들? 어, 어 여기 또라이 있어요 이러면서. 자, 나, 나.
그대로 있어. 오케이.
찍었어요?
네 여러 개 찍었어요.
음.
안 찍은 줄 알았.
이건 영상 찍어야 돼. 야, 이거 이렇게 하면 되지 않아요?
맞아 맞아 그거 할 건데
그렇게 해요.
야, 이번에 너무 재밌었겠다.
감당할 수 없는.
용골대랑 이 아주 이 박씨가 이게 하이라이트겠는데 이거 지금 가만 보니까 이 사진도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하이라이트야, 이게. 어.
어, 어떨까? 그래, 그치.
좀 이따 과장님한테 한번 물어.
에에에에에에에 두애니까 에에에에에 미미미미미미 미치고 싶어 더 빨리 뛰뛰뛰뛰뛰뛰 뛰고 싶어 깡만세 만수 물 좋고 산 좋고 여행 좋다 이러면서 내가 여기서 이게 하이라이트야 이놈
젓가락 좀
젓가락이요? 아,
어 너무 무서워 진짜.
하다 보니까 어, 안에다 껴.
제정신 아닌 것 같은데 나? 좀 살짝 넘어지면서 알고 싶은
네, 우리가
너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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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한국이요 여드러야 빠따가 필요했으라 니들은 니가 알랐다 당장 손으로 국물을 때려다 놓아라 당장
아니 대사를 덜 쳤어 대사 덜 쳤어 대사 덜 쳤어. 아이고 아파라 나 잘못했습니다 전에 벌써.
아니 빌기도 빌지도 못하게 왜 쌤?
아,
내 이놈 용골대 이리 와봐라 해선 안 될 것이야
아이고 알겠습니다.
컷.
그럼 나도 이만.
그러니까 대사 덜 쳐. <laughs> 대사 더 쳐야지.
쌤은 왜 안 사라져요?
그러니까.
한번 맛볼 테냐? 네 이놈 웃지 마세요 보피디님 네 이놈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갈게요. 어, 괜찮은데.
어, 괜찮아, 웃겨.
다신 조선 땅에 발을 붙여서는 안 될 것이야. 어, 죽어 너 씨.
네, 누가 웃었어?
예예예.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 붙여
됐어요, 됐어요,
괜찮았는데 안 될 뻔했어.
셔는 이랬잖아.
됐어요.
붙여 셔는.
할 수 있어요? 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고지하체가 정말 마음에 들어.
미미미미미미 미치고 싶어.
이렇게 돌리려 할 때 60초 광고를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음.
과연 12답이 받을지 6주 후에 공개됩니다. 네, 만두라고 적었는데요. 정답은 만두 맞습니다.
잘 찍, 잘
오케이.
휴.
찍었어요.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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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났어요.
오케이.
그래, 준
잠깐만요.
됐어요.
아직 우리 무슨이야? 야, 이게 아직까지 된다, 야. 10년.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네네.
야, 소나기 때도 재밌었다.
이런 거 제일 싫어. 이런 거 좀 늦지 마, 이쁜 척 하는 거. 알았지?
아니 누구냐? 여우냐?
어머, 장원 급짜셨나 보죠. 어서 쓴 거 보니까.
오케이.
된 것 같은데?
어, 된 거 같은데?
나 한 번에 가려고 어색해도 그냥 했어.
야, 말죽거리 잔혹사에서 분식집 같아 지금.
여기 보시고 무조건 무조건 정면 보시고.
아 맞다. 이건 정면이구나.
예.
아니 이게 꿈이요?
오, 잘했어.
음, 이번 거 좋았어.
아오.
미안하고 미안하고 해야 돼요?
네.
음, 그지, 그지. 잘못했어.
아,
<laughs> 잘 부탁하네.
이렇게 하는 거네. 쓰레기처럼 해야겠네.
어, 그치, 쓰레기처럼. 외모 지상주의의 지존.
음.
웬만한 얼굴 안 보고 싶어.
그
아, 거참 날씨 좋다. 기운도 좋고.
서방님, 안녕히 주무셨어요?
컷 됐나요? 이제 각자 컷.
너부터 가.
부인도 잘 잤어. 됐나요?
예.
<laughs> 나 쓰레기.
아마 이 연적을 갖고 서방님께서 시험 보시면 장원급제 하실 거야.
컷.
오케이.
입니다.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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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애니까. 아, 고민이야, 고민. 이 주근깨 어떻게? 피부톤 어떻게 하면 되지? 부드럽게, 음, 부드러워. 향기로워.
컷.
예뻐져야 돼, 예뻐져야 돼. 예뻐져야 돼. 이거 바르면 예뻐질 수 있어. 음, 촉촉해. 어, 향기롭다. 아, 부드러워.
컷. 또 한, 어, 그대로 가- 계세요. 계세요. 계세요.
아, 네네.
계세요.
네네.
예, 예, 계세요.
네네.
그대로.
와, 부드러워. 예뻐지겠지?
야.
이해.
여기 여기 입술이랑.
쌤 얼굴 얼굴 누가 표정.
떨어지고 있어.
쌤 보여드릴게 보여드릴게.
이제 세수하시면 돼요.
네. 하고 저 이거 뭐 아까 태식이 시킨 거 할게.
네.
뭐라고 어떻게 하라고? 자.
여기, 여기가, 여기 좀 좋아요.
됐어요.
진짜 머리를 확실하게 탁 쳐야 돼요. 그래서.
옆, 옆, 옆모습만 찍을게요. 옆모습으로. 네, 됐어요.
이렇게 전화 이거 이거.
잠시만요.
이거 맞죠? 예?
어, 예, 그 정도.
아이고야.
어, 그 정도.
뒤로 넘어가셨네.
네 개. 이렇게.
됐습니다.
야, 이거 아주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나레이션 좀 따줘.
재미있는 NG 영상 보고 가세요.
빼어난 용안이 무슨 필요인가? 당 당신
<laughs> 당신 아 사랑하는 내
아 잘했는데
용안이라고 말했죠.
용안.
홍안, 홍안.
아 용안이 아니구나.
어, 홍안. 홍안, 홍안이 붉은 얼굴이야. 나처럼 이렇게 볼빨간 젊은 여자를 갖다 홍안이라 그래. 어, 용안 안 된다.
아 용안이 아니구나.
우리 딸 용안이요? 임금이요? 어젯밤 꿈에 이 연적이 나왔단 말이야. 아마 이 연적이 음, 우리 장원급제가 아니군요. 예. <laughs> 마지막 씬인데 왜 이럽니까?
오 청룡이 돼요.
그렇죠. 미쳤나봐. 잠깐만. 아, 미쳤나봐. 속에 보이는 아름다운 내 모습 예쁜 나는 박씨라 행복해. 음,
한 번 더.
야, 너도 예뻐질 수 있어.
한 번 더.
야, 너도 예뻐질 수 있어. 이놈, 용골대 이리 와라.
누가 나를 찾는 것이냐? 딱 보니 여인인데 어서 돌아가라.
메이야? 네가 감히 나를 여자라 지금 무시했느냐? 예?
하지만 내 검을 당연할 순 없지.
웃기지 마!
<laughs> 이렇게 가는 거 맞아? 잠깐만.
화면 밖으로 너무 빠지는 거 아니야, 다?
어, 너무 빠지는 것 같은데.
메이야? 이놈이 아주 나를 우습게 보는구나. 하. 메이야? 네 놈이 아주 나를 우습게 보는구나. 에이! <laughs> 잠깐만 좀. 메이야? 네 놈이 아주 나를 우습게 보는구나. 그럼 이만. 아, 너무 약간.
안 펴졌잖아.
야, 왜 이렇게 안 펴지니? 얘?
야무지게 탁 펴줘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이렇게 딱 소리까지 찰지게.
세게. 알겠어요. 어, 이거 세게 이렇게 안 해봤거든요. 네, 주세요. 그럼 이만. <laughs> 그만 왜 안 해줘요? 예, 우리 이런 거 이런 거 좋아해. 네, 그럼 이만 몇 번 하는겨? 그럼 이만. 어, 아유, 아유. 어, 기사님. 네네네, 기사님. 네.
촬영하면
그럼 이만. 네, 기사님. 어, 여기요. 아다라라라라라라라.
어, 약간 이러는데.
나타날게.
네, 오늘 저희 박씨전 촬영이 끝났습니다.
아우, 이번에
이렇게.
이래저래 또 친구가 저런
오늘 최장시간 동안 촬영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깡쌤이 지금 잠시 메이 어, 제가 오늘 엔딩을 끝낼게요.
맞아요. 갱어리예요.
네, 여러분 박씨전 진짜 힘들게 찍었거든요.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여기 맛집이구만.
진짜로 진짜 많이 사랑해 주셔야 돼요. 박씨전은 쌤이 진짜 고생하셨으니까. 네, 여러분 저희는 또 다음 화에서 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사람.